볼게요. 이거 5번 보자, 이제. 가온이 여기 볼 준비됐지? 어. 얘들아, 이거 봐봐. 반지름 길이가 4인 구에서 얘들아 일부를 잘라냈는데 잘라내고 나서의 부피를 물어보는 거지. 그럼 얘들아 지금 내가 일부에 대해서 보면 각을 알고 있다? 그죠? 내가 잘라낸 각에 얘들아 90도짜리인 거 잘라낸 거야. 그럼 얘들아 지금 내가 윗부분을 몇 조각 낸 걸까?
4분
4조각 낸 거지. 윗부분은 얘들아 4조각 낸 거 중에 하나 뺀 거죠.
네.
근데 얘들아 얘는 밑에 부분도 있잖아. 그럼 내가 전체로 따지면 전체를 몇 등분한 것 중에 한 조각이 빠진 거랑 똑같은 거야?
4분의 1,
아니, 위에만 4조각이잖아.
8분의
8조각이랑 똑같은 거죠. 내가 지금 얘들아 얘를 수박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수박 같은 걸 반 자르고, 그죠? 반 자르고, 자르고 자른 거잖아. 그럼 전체는 8조각이 난 거지? 그죠? 8조각 중에 한 조각이 빠진 거랑 똑같은 말이지? 윗부분 수박의 반 조각 말고 전체로 보면. 이거 이해돼요? 유진 이해하니 이거?
네.
다 이해돼요?
네.
그럼 내가 지금 전체에 하나가 빠진 거잖아. 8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빠진 거니까 내가 전체의 구의 부피는 구할 수 있죠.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의 구의 부피를 구하려면 얘들아 전체 부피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나머지 부분의 넓이에요? 부피예요?
8분의 7,
8분의 7. 이게 지금 나머지 애들이 차지하고 있는 전체의 그 부피니까. 전체의 그 비율인 거지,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 뭐죠?
3분의 4 R 세제곱.
그렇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이게 구의 부피야. 가훈아 기억나지? 이거 못 외웠으면 안 되는데? 구의 넓이, 얘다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예요? 그렇지. 4 파이 r 제곱이지. 제우밖에 대답을 안 하는 것 같아. 다 알고 있는 거죠? 이거 외워야 돼요. 꼭. 알겠죠? 이 문제를 다 고치고 나서는 외워져 있어야 돼. 그럼 일단 그럼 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4짜리인 구라고 했으니까 부피는 전체는 얼마였겠어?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4의 세제곱이었겠지? 됐어요?
네.
근데 얘다 이거에 몇 분의 몇?
8분의
8분의 7. 이게 내가 궁금한 나머지 부분의 부피일 거 아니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되겠네? 그리고 얘다 얘 얼마야? 4의 세제곱? 64. 얘랑 얘랑 약분되면 32인가? 그럼 얘 얼마예요? 3분의 232고 24
파이
파이. 단위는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까지.
세제곱
됐어요? 계산하는 거 어렵지 않죠?
와, 이렇게 풀걸.
왜?
저거 이렇게 반구 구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구했어요.
나도
아, 괜찮아. 잘했어.
근데 틀렸어.
얘들아, 그렇게 풀고 나서 선생님 쉽게 풀면 더 기억에 남는다? 그래, 차라리 복잡하게라도 다 풀어오는 게 나아. 잘했어요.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보자. 이 입체도형의 부피 구하래요? 얘들아, 그럼 이 입체도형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하다 한 다음에 반구의 부피만 더해주면 되잖아. 그치? 겉넓이 같은 게 아니니까 막 엄청 신경 쓸 필요 없어. 막 어딜 빼먹어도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냥 말 그대로 부피 공간만을 얘기하는 거라서요. 그냥 지금 원기둥의 부피 구한 다음에 반구의 부피만 더해주면 돼. 원기둥의 부피. 원기둥의 부피 어떻게 구하는 거였지?
밀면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얘들아 지금 밑넓이가 높이만큼 쌓여서 부피를 이룬다고 했어. 기억나요? 원기둥의 밑넓이 얼마예요?
9파이
9파이지 가오나? 잘 듣고 있죠? 9파이 곱하기 높이 얼마예요?
3
3. 이게 원기둥, 그죠? 그럼 얘 얼마야?
27파이
27파이. 이건 원기둥의 부피. 이번에는 반구의 부피 구할게. 근데 반구 부피 공식은 따로 없잖아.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죠?
4 3분의 4 세제곱
3분의 4파이 r 세제곱. 선생님 계속 물어볼 거야. 일단 그러면은 이게 구의 부피고 여기다 얼마를 곱하면 반구의 부피겠어요?
2분의
그렇지. 여기다 2분의 1을 곱하면 반구겠죠. 왜냐면 구를 딱 반으로 자른 거니까 공간도 반으로 잘라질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거 쓰려면 3분의 4파이 곱하기 r 세제곱이니까 r이 3cm짜리니까 얼마예요?
27
27 곱하기 2분의 1.
2분의
그쵸? 그러면 이거 이거 약분되나요?
네.
얘 약분되나요?
네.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
18파이.
18파이. 둘이 더하면 되죠. 그 다음에 7번. 반구의 겉넓이가 243파이일 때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반구의, 겉넓이 미안. 반구의 겉넓이 잘 봐 얘들아. 얘들아 반구의 겉넓이는 얘들아 구의 겉넓이의 반이 반구의 겉넓이야?
아니요.
아니지. 아니죠. 왜 뭐가 추가되는 거야?
가운데.
가운데 이 면적이 추가되는 거 알겠어요?
네.
원래 얘들아 반구의 겉넓이는 그냥 구의 겉넓이는 딱 둘러싸인 면만 얘기하는 건데 반구라는 건 얘를 딱 반으로 자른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겉넓이 구했을 때 여기까지도 더해지는 거야. 그럼 구에서 겉넓이를 반으로 나눈 거에다가 이 밑넓이 얘 있잖아요. 얘까지 더해줘야 돼. 이거 이해가?
네.
유진 이해하고 있어?
네.
나은 이해가 아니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겉넓이라는 건 이 겉에 있는 거에다가 반구는 또 잘려진 면까지도 더해줘야 돼요. 오케이? 그럼 볼게. 그러면 그게 243파이래. 그러면 내가 일단 처음에 구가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 반지름을 그냥 뭔지 모르잖아요. 반지름을 R이라고 쓸게요. R. R. 여기가 R이면 여기 반지름도 R일 거니까 상관없어. 여기 R. 됐어요? 그러면 나 반지름이 R인 구의 겉넓이는 얼마예요? 구의 겉넓이 반지름이 R이래.
4 파이 R
4 파이 R? 공식 그대로 얘기하면 돼. 여기에다가 얘들아 반구니까 곱하기 얼마 해야 된다고?
2분의
2분의 1. 한 다음에 노란 색깔 면도 더해줘야 되지? 잘 따라왔어? 다 와요? 재우야, 노란 색깔 면의 넓이는 얼마야? 그렇지, 파이 r 제곱. 이거 했더니 얼마 나와야 된대, 얘들아?
230
243파이가 나와야 된대. 맞아요? 그러면 나 지금 내가 이거 계산하면 2파이 r 제곱 더하기 파이 r 제곱이네요. 얘들아, 그럼 파이 r 제곱 똑같은 거 있으니까 계산해도 될 거 아니야. 그죠? 왜냐면 얘들아 원주율이 안 곱해져 있는 건 계산이 안 되는데 같이 둘 다 곱해져 있으니까 계산하면 돼. 얘들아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파이 R 제곱.
그렇지. 3파이 r 제곱. 이게 지금 243파이라는 것까지 됐어요?
네.
괜히 파이 있으면 어려워 보이니까 파이 파이 일단 떼고 보자. 그럼 얘들아 3r 제곱이 243 맞아요?
네.
3으로 약분하면 r 제곱은 얼마야?
81.
81. 뭘 제곱해야 81 나오니?
9.
9. 오. 그럼 내 반지름이 지금 9짜리라는 거 구했어? 문제는 이거 끝이 아니에요. 이 반구의 반지름이 같은 구의 부피를 구하래요. 이번에는. 우리 겉넓이로 지금 R 구했고 이번엔 부피 구하래. 유진아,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3분의 4 곱하기, 아니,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렇지. 근데 R이 이거잖아. 9잖아. 그치? R 세제곱이니까 9의 세제곱 맞아요? 그럼 얘들 이거 약분하기 편하게 얘 3의 몇 제곱이야 그러면?
제곱.
3의 제곱에 세제곱이니까 3의 6제곱인 거야.
6.
이거 니네가 배웠어?
네.
지금 9의 세제곱이니까 3의 제곱의 세제곱 이거잖아요.
네.
지수법칙 배웠어요?
네.
제곱 안 배웠어? 이거는 3의 제곱을 3번 곱하라는 거잖아. 그래서 2 더하기 2 더하기 2에서 얘는 그냥 얘랑 얘랑 곱하면 돼. 그래서 얘는 3의 6제곱인 거예요. 됐어? 근데 대수 안 하니?
아니요, 저희 배웠는데, 이거.
왜 제곱 안 배웠다고 해? <laughs> 배웠대. 됐어요? 그러면 나 지금 얘랑 얘랑 하나 까이지? 그럼 여기 뭐 남아요?
네. 3에 5.
5제곱 남아요. 3의 5제곱 얼마일까?
243 곱하기 4 파이. 왜 이렇게 숫자 크냐? 이거 계산할 수 있죠? 이거 곱하기 틀릴 일 없지 얘들아? 곱하기 잘 이쁘게 해서 파이까지만 갖다 붙이면 그 부피예요? 됐어요? 숫자가 좀 크긴 하다. 그 다음에 9번.
그래서 놀랬어요. 숫자 너무 커가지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크냐? 자, 회전축을 얘들아 L을 회전축으로 삼고요. 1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래요. 얘들아 이거 회전시키면은 입체도형 뭐 생기는데?
반원, 반구,
반, 구, 그지? 얘들아 반원이랑 반구는 다르죠? 무슨 차이일까?
입체도형과 평면.
그렇지. 잘하네. 그럼 얘들아 지금 이거는 입체도형 나오는 거죠? 그치? 왜냐면 회전을 시켜버렸으니까 반구의 부피 구하래. 그럼 얘들아 지금 구의 부피에서 반으로 나누기만 하면 돼. 얘들아 겉넓이랑 부피랑의 차이를 알겠어?
네.
얘들아 반구의 부피는 그냥 구의 부피를 반으로 나누면 돼. 근데 얘들아 겉넓이라는 거는 둘러싸고 있는 모든 면을 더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걔는 반으로 나눌 뿐만 아니라 잘려진 그 단면의 넓이도 더해줘야 돼요.
네.
구분가?
네.
가온이 구분가? 그러면 지금 얘는 반지름 얼만데? 이거 9래 9. 반지름 9. 반지름이 9짜리인 9의 부피 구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면 되잖아. 쉽게 얘기하면. 반구니까. 그치? 나은아, 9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렇지. 그럼 얘도 또 얘 세제곱이잖아. 그럼 얘도 또 3의 6제곱이라고 쓸게. 3의 제곱의 세제곱일 거니까. 방금 한 거랑 똑같아. 이게 원래 9의 부피였는데 반구니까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 된다고?
2분의
그렇지. 2분의 1까지 곱해야 된다고. 됐어요? 약분, 약분. 그러면 얘는 243 곱하기 2 곱하기 파이까지 쓰면 되겠네. 됐어? 486?
네.
얘는 괜찮다. 그죠? 그 다음에 10번 볼게요. 자, 얘들아 넓이가 18파이 제곱센티미터인 반원을 회전시켰을 때 부피를 구하래. 얘들아 얘는 이번에는 한 번 더 꼰 거야. 반지름을 대놓고 안 주고 이 반구에, 이 반원의 넓이를 알려줬잖아. 니네한테 반지름 구해 이렇게 알려준 거랑 똑같은 거야. 문제를 한 번 더 두 개를 낸 거지. 쉽게 얘기하면. 반지름 쉽게 안 줄 테니까 반지름 니네가 구하고 그 다음에 부피 한번 구해봐 이런 말이잖아요. 이해가요? 일단 지금 이거의 부피가 이거의 넓이가 얼마라고 하냐면 이거의 넓이가 18파이래. 18파이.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하는 거야. 일단 반원이 18파이면 이게 반이 더 붙어있는 원이었으면 넓이가 얼마였을까?
36.
그렇지. 36파이였겠죠. 이게 만약에 얘들아 원이었으면, 원 아닌 것 같지? 어쨌든 <laughs> 원이었으면 36파이였겠지. 걔를 반으로 나눠서 18파이가 된 거 아니야, 면적이. 이해됐어? 얘들아 원이라는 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해야지.
파이 r 제곱. 어떤 수를 두 번 곱해 36 나왔겠네? 반지름 얼마여야 되니? 6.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아, 반지름 6이네. 이렇게. 이해됐어? 재우 이해 가니? 가은이 이해하죠?
네.
어. 얘들아, 반지름 6이라는 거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반지름이 6짜리인 거 이제 구했어. 그 다음에 얘를 회전시켰을 때 생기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래. 얘들아, 반원을 회전시키면 뭐 나오는데?
9.
9 나오죠? 9 나오죠? 가은아, 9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네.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렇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인데 r이 6이니까 6의 세제곱 이건가요?
네.
얘는 직접 계산하는 게 낫겠다, 니네. 파이 곱하기 6의 세제곱이 얼마일까? 216. 3으로 약분되죠?
2.
72. 4랑 70이랑 곱한 다음 파이까지 붙여서 쓰세요.
네.
곱하기 쌤 안 해줄게.
네.
문제가 무섭게 생겼는데 다 공식만 쓰면 되는 거라서, 그지? 다 무섭게 생겨서 도형이 많으면 뭔가 색깔이 많으면 애들이 무섭다고 하더라고. 컬러면. 이렇게 컬러면 애들이 되게 무섭대. 컬러면 어려운 문제라고 하던데? 맞아? <laughs> 난 몰라. 컬러가 많이 있는 건 어려운 문제래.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
네.
근데 얘 괜찮죠? 공식만 계속 쓰면 되니까. 아닌가?
아니, 조금 헷갈려요.
조금 헷갈려요?
네.
볼게요. 여기 어두운 부분을 회전축으로 해서 얘들아, 문제가. 얘들아 이거 한 바퀴 회전시킨 거 아니다. 180도 회전시킨 거야. 180도. 문제 잘 읽어야 돼, 그러니까. 얘들아, 한 바퀴가 360도잖아. 얘들아, 얘는 딱 반만 회전시킨 거야. 그래서 다 틀렸나 보네. 맞아요? 얘들아, 딱 반만 회전시킨 거예요. 딱 반만. 그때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래. 얘들아, 얘를 딱 반만 회전시키면 뭐 나오겠니?
반구.
반구. 큰 반구에서 이 조그마한 반구를 빼면 그게 내가 색칠한 부분의 부피가 되겠죠?
네.
이해됐어요? 진짜로? 그럼 얘들아 잘 봐. 부피 구해야지 또. 나은아, 부피 구하는 공식 뭐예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R 세제곱인데 반구니까 얼마 곱하라고 했지? 반구의 부피는 2분의 1. 그러면 나 지금 처음에는 3분의 이게 약분해버릴까? 3분의 2파이 곱하기 R 세제곱. 맨 처음에 큰 반구는 12의 세제곱이었겠죠? 에서 뺄 거야. 또 조그만한 반구의 부피를 3분의 2파이 곱하기 조그만한 반구의 부피는 얼마야? 이거 얼마 곱해야 돼? 6의 세제곱 이거 빼줘야 되는 거죠. 잘 따라왔어? 얘들아, 선생님 계산 좀 쉽게 하는 거 해줄게. 얘들아, 똑같은 수가 곱해져 있지? 뭐가 곱해져 있어요?
3분의 2파이.
일단 묶어내자. 3분의 2파이로다가. 3분의 2파이로 묶어내면 얘들아 12의 세제곱 너무 크잖아. 얘들아 12는 이렇게 쓸 수 있죠. 6 곱하기 2의 세제곱.
음.
맞아? 이게 10이잖아. 빼기 6의 세제곱 이거 하는 거지 지금. 됐어요?
네.
그럼 잘 봐. 나 너무 어렵게 하나? 그냥 니네 계산할 사람 계산하면 된다. 선생님 같으면 계속 이렇게 묶어낼 것 같아. 왠지. 그럼 얘들아 얘는 3분의 2파이에다가 얘들아 이거 니네 지수 분배도 배웠어?
네.
배웠겠지? 그럼 얘들아 얘는 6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마이너스 6의 세제곱 맞아요?
네.
그러면 또 얘 공통인 거 또 뭐가 곱해져 있어요? 6의 세제곱. 그럼 얘는 다 했으면 3분의 2파이 곱하기 6의 세제곱으로 묶으면 얘 뭐만 남아요? 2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 6의 세제곱 묶어냈으니까 1. 왜 분배하면 다시 이 모습 나와야 되니까 얘들아. 이게 더 어렵나? 아니야? <laughs> 그럼 얘들아 얘는 얼마냐면 3분의 2파이 곱하기 6의 세제곱 아까 얼마라고 했어? 216 곱하기 2의 세제곱이 얼마예요?
8.
8 빼기 1이니까 7까지 곱해서 이거 약분해버리면 72.
7.
72 곱하기 2 곱하기 7 곱한 거 파이 쓰면 돼. 아니면 숫자 커도 그냥 여기서 계산해버려도 돼. 근데 12세제곱 너무 크지 않니? 왜요?
아니, 그, 같이 틀렸다 해가지고 정답 맞나 본 거예요.
아, 정답 72 곱하기 2가 얼만데? 144?
아니, 같이 틀렸다 해가지고, 이게 다 원으로 했다 해가지고, 이렇게 제 거 바꾼 거예요.
<laughs> 아, 됐어요, 얘들아. 이거 계산할 수 있겠어요? 됐어? 응. 니네가 구한 거에 2분의 1 하면 되지 않겠어? 부피니까? 그치? 니네가 구한 거에 2분의 1 해도 되겠네. 그게 더 편했을라나? 아니다. 그래 숫자 크죠?
네. 네.
그럴 것 같아. 자, 다음과 같이 얘들아 부피가 48파이인 원기둥이 있대요. 원기둥이 있는데 여기에 얘들아 작은 공 3개가 꼭 맞게 들어간대. 이때 공 1개의 부피를 구하라는 거지. 얘들아 공은 무슨 입체도형 모양이야?
9.
9지, 9. 그죠? 9. 내가 지금 얘들아 여기다가 공을 이렇게 다 이렇게 채울 거 아니야, 이렇게. 똑같은 크기야?
네.
오해하면 안 돼? 됐어, 여기까지?
네.
얘들아 이 9인데 얘들아 얘 반지름 얼마일까? R이지. 그래야 꼭 맞게 들어갈 거 아니야. R이지, R. 그죠? 얘가 지금 이 사이즈에 다 꼭 맞게 들어가는 반지름이 R짜리인 9였을 거 아니에요. 이거 내 말 이해해요? 반지름이 R짜리여야 돼. 진짜 좀 9처럼 그려.
반지름이 R짜리인 애야?
네.
그러면 반지름이 R짜리인 거니까 일단 이렇게 봐도 반지름이 똑같아야 되는 거 알아요?
네.
여기도 얼마여야 돼?
R.
R. 그럼 얘들아 지금 이 구, 여기 지금 이 높이? 얘는 얼마여야 돼?
R 2R 2R
엥? 2R. 여기도 2R.
2R
여기도?
2R
그럼 얘들아 지금 이 원기둥의 높이가 얼마랑 똑같은 거야?
6R.
6R. 높이는 6R이야. 높이가 나한테 내가 지금 6R이라는 걸 알아냈어. 왜냐면은 이 구 모양이 세 개가 꼭 맞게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얘네 지름들을 합한 게 곧 이 원기둥의 높이일 거 아니에요. 이 세로로 지금 이 지름들이 이렇게 쫙 보았을 때. 이해가 나? 그럼 볼게. 그럼 이제 R을 구할 차례다. 그죠? 일단 원기둥의 부피 구할 거야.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누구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다.
아,
밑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
아, 선생님께서 저길 쳐다보는 이유는 마이크가 끊길까봐.
아,
선생님 습관이 됐어. <laughs> 습관은 계속 마이크가 지금 잘 들어가고 있나 보고 있는 거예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밑넓이가 높이만큼 쌓여있는 거니까 밑넓이 얼마예요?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이지 나은아? 파이 r 제곱. 나은아 높이 얼마라고?
6R.
6R. 유진아 이거 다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
48 파이.
그렇지, 48파이. 파이 파이 일단 약분시키고 보자. 그 다음에 6R 세제곱이 얼마인 거야?
네. 48.
48인 거지. 얘들 R제곱이랑 R 곱해서 R 세제곱 되는 거 알고 있죠?
네.
그 다음에 6으로까지 나눠주면 R 세제곱이 결론은 얼마예요?
8.
8. 어떤 수를 3번 제곱해서 3번 곱해서 8이 나와야 돼. R 얼마?
2.
됐어? 그럼 내가 반지름 구한 거니까 공 한 개의 부피 구하라고 했지? 얘는 9잖아, 9. 유진아, 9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렇지. 근데 R이 2니까 8.
8.
3분의 32파이. 가온이 이해하고 있지?
네.
혹시 궁금한 거 없어요? 다 괜찮아요? 재우 괜찮아? 14번. 14번. 자, 지름의 길이가 얘들아 6인 테니스공 3개가 있는데 여기에 또 꼭 맞게 들어가는데 방금 거랑 똑같죠?
네.
꼭 맞게 들어가는데 지금 얘는 이 원기둥 모양의 케이스에서 테니스공 3개를 넣고 물을 또 담았나 봐. 그 다음에 이거를 꺼내고 나면 물이 얼마나 남아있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럼 얘들아 지금 이 물의 높이 일단 구하는 건데 얘들아 물의 부피를 구하려면 물이 얼만큼 들어가 있는지 물의 부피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할래?
공 다 빼고 원기둥에서 공의 부피를
공 다 뺀 거니까. 원기둥의 부피에서 공의 부피를 빼면 남은 물의 부피겠지. 맞아요? 일단은 남은 물의 부피를 구한 다음에 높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가려고. 유진이 이거 이해하니? 진짜요? 원기둥의 부피에서 공의 부피들을 다 빼면 물이 들어있던 그 공간이었을 거니까 그게 물의 부피일 거 아니야. 이해가? 다 괜찮은 거 맞아요? 어. 그러면 나 원기둥의 부피 구하자. 이게 지금 지름이 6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얼마겠니?
3,
3이겠지, 3. 그죠? 지름이 또 6이라고 했으니까 높이는 얼마겠어요?
18,
높이는 18이겠죠? 아까랑 똑같아. 더 설명 안 해도 되지? 원기둥의 밑넓이 얼마예요? 원기둥 밑넓이 9파이 곱하기 높이 18, 그죠?
9파이,
그러면 나 이거 곱하면 얼마야?
162,
162파이가 일단 원기둥, 그죠? 그 다음에 이제 9, 반지름이 3짜리인 9의 부피 구할 거야. 반지름 3짜리인 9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 가오나?
3분의 4 파이 R
3분의 4파이 R 세제곱. R 세제곱 얼마야? 27인가? 얘가 몇 개 있어? 3개 있잖아. 약분. 그러면 얘 얼마예요? 공의 부피는? 108파이. 잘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그냥 공의 부피 구하는 거에 3개 있으니까 곱하기 3만 한 거예요.
네.
됐어요? 그러면 나 지금 남은 물의 부피. 자, 물의 부피다, 지금. 물의 부피. 물의 부피 얼마예요?
54,
54파이가 물의 부피. 그지? 근데 난 지금 뭐 구하는 거야? 문제에서 원하는 건? 물의 높이를 구하는 거지. 그지? 얘들아, 물의 부피가 분명히 내가 이거 다 빼고 나면 얘들아, 뭐 이런 식으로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나는 얘들아 이거의 높이가 궁금한 거예요. 높이가. 그러면 내가 물의 부피에서 밑넓이를 빼면, 밑넓이를 나누면 되겠죠?
네.
그죠? 잘 봐. 얘들아, 물의 높이는 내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H라고 표현해볼게. 반지름은 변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죠? 반지름은 똑같이 3이었을 거 아니야. 그럼 물의 부피를 구한다고 생각하고 이 물의 이 면의 밑넓이 얼마예요?
9파이,
9파이 곱하기 높이 얼마? H. 얼마인지 모르지. 일단 H. <laughs> 얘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 54파이. 그래서 가온이 말대로 이 물의 높이가 얼마인 거야? 6 나오는 거야. 유진이 따라왔어요? 나는 잘 따라왔어? 뭘 찾아. 됐어요?
54파이 빼고
이거 이해됐어? 재우야? 왜?
알람이 울렸어요? 재우야 이거 이해됐어? 옷 입으려고? 어, 입어 입어 입어. 이해됐어요? 진짜 된 거 맞아 얘들아? 다 빼고 나면 막 이렇게 원기둥 모양으로 똑같이 남아있을 거니까 물이. 그지? 이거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남아있는 물의 부피 구한 다음에 똑같이 공식 써서 H 구하면 돼. 괜찮아? 쉽지? 다 쉬운데 문제가? 오늘은 좀 숫자가 좀 너무 커서 그런가? 자, 얘들아 이거 겉넓이 구하래. 겉넓이. 겉넓이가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겉을 둘러싸고 있는 포장지.
그렇지. 겉에 둘러싸고 있는 포장지 같은 거야. 그럼 얘들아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이 면적 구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지금 얘들아 얘는 반구의 겉넓이를 구한 다음에 원뿔의 옆면의 넓이를 더해주면 끝이네. 이렇게만 둘러싸여 있을 거니까.
네.
이해됐어요? 그럼 반지름이 3cm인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더라? 구의 겉넓이?
4, 파이.
4파이 R 제곱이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게 만약에 3cm, 반지름이 3cm인 구의 겉넓이였으면 얼마였겠어?
36파이.
36파이였을 건데 얘는 반구니까 곱하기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지금 내가 구하는 여기 반구의 이 면적은 얼마여야 돼요? 이 겉넓이는? 18파이 플러스 이번엔 얘들아 이 원뿔의 옆넓이 이거 더해줘야 되는 거지? 얘들아 원뿔의 옆넓이, 자 원뿔은 바로바로 안 구했어. 전개도를 펼쳐봤거든. 얘들아 원뿔은 전개도 펼치면 옆면이 무슨 모양이에요?
부채꼴.
그렇지. 부채꼴. 나 지금 이거 구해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이거 구해줄 건데 얘들아 여기가 지금 얼마야?
5cm.
5. 여기 얼마야?
6파이.
5. 왜? 반지름이 3cm인 이 원을 둘러싸고 있는 부분이 호의 길이였을 거니까. 기억나?
네.
바로 전 단원에 배운 거죠? 여기 6파인 거 알겠어요?
네.
그러면 나 부채꼴 구하는 공식 두 개 있잖아. 하나 뭐 있어?
파이 r 제곱 곱하기 320
그렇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 중심각.
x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뭐 있죠?
2분의 1 r.
어이구, 똑똑하네. 됐어요? 다 외우고 있어야 돼. 진짜 얘도 엄청 중요하고 9보다 더 중요해. 솔직히 얘기하면. 9는 가끔 까먹을 수 있어. 그럼 그럴 때면 검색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면 되는 건데 원은 니네가 수학을 하는 동안 계속 원이 따라당길 거야. 알겠죠?
원이 제일 싫어.
원이 제일 싫어? 원이 제일 중요한데. 도형의 기본인데.
난 분수랑 소수가 제일 싫어.
도형 중에는 원이 제일 싫어.
도형 중에 원이 제일 중요해. 자, 그러면 얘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R 얼마예요, 여기서?
5,
5, L 얼마예요?
6파이,
6파이 약분해주니까 옆넓이 얼마야?
15파이.
15파이. 이거는 더해주면 이게 겉넓이겠지. 됐어요?
네.
됐어요? 나니 벌써 졸린 거 아니지? 혼날래? 얘들아, 일단 이거 먼저 고치고, 교재를 슬슬 마무리 지어야.